네, 사실 이제 곰이가 처음 왔었을 때는 좀 예민하기도 하고 좁은 곳에 있다가 좀 더 넓은 곳에 오니까 뭐 사실 야생동물들이 정행동이 넓은 곳에 간다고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하루 이틀 동안 시간 지나면서 활동량도 늘어나고요. 그리고 저희가 과채류랑 곰 전용 사료 그리고 전갱이가 지속적으로 급여가 됐었는데 처음에는 좀 적응이 안 되니까 좀 섭취량이 줄어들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시간 지나면서 섭취량도 많이 늘어나고 워낙 활동 반경이 넓어지다 보니까 더 좋은 활동량을 보였어요. 그리고 그 저희가 배후방사장에도 이 친구가 이제 나가지는 못하지만 그 쉘터나 그 나무로 제작을 직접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공간에서 애가 직접 올라가서 뭐 놀기도 하고 먹이를 올려줌으로써 애가 좀 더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처음부터 저희가 동물을 합사할 때는 그냥 바로 합사를 하는 게 아니고요. 어, 전책이나 아니면 울타리가 있는 상황에서 서로 얼굴을 대면시킵니다. 그래서 대면을 시킴으로써 볼 수 있는 것들이 이 친구가 이제 서로 대면하면서 사이가 안 좋은지 아니면 공격할 여지가 있는지 그런 걸 판단할 수 있고요. 이 친구는 어, 좀 지속적으로 대면 훈련을 한 결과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, 이제 오늘 처음 방사 훈련을 했는데 어, 이렇게 무리 없이 잘 진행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성별이 같다 보니까 뭐 그렇게 크게 싸우지 않을 거라고 예상은 했어요. 근데 사실은 한 방 한 방 넘어가면서 걱정은 했어요. 혹시라도 싸울까 봐. 그랬는데 이제 처음에는 어미가 곰이랑 합사를 하고 나머지 자녀, 자식들이 같이 합사를 했는데 뭐 지금도 뭐 크게 이상 없이 오늘 잘 이뤄진 것 같습니다.
처음에 이제 곰이가 그 암컷과 원래 기존에 있던 암컷 반달가슴곰 친구랑 합사를 할 때 어, 곰이가 상대의 곰과 좀 물려고 하는 행동도 보였고 앞발로 이게 좀 할퀴려고도 하기도 했었는데, 사실 사육사 입장에서 봤을 때 그 정도는 그냥 어느 정도 견제하는 정도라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저희가 이제 사실 합사를 해서 만약에 얘가 걱-, 긴장이 되거나 무섭거나 하면은 뭐 나오지도 않을 뿐더러 먹이를 먹지도 않았을 거예요. 근데 저희가 합사하면서 그 전용 사료를 던졌는데 불구하고 뭐 네 마리가 나와서 다 한 주, 한 주먹씩은 먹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뭐 크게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은 서로 떨어져서 지내면서 조금 심심한 생활을 할 수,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네 마리 모두 함께 방사장에서 뛰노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. 더불어서 이제, 이제 손님들이 오셔서 이 네 마리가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 동물도 행복하고 사람도 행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잘 안 돼요. 아마 오늘 시간 많이 걸렸을 거예요. 엄마와 딸들이.